예. 자, 그래서 이렇게 대책 세 가지만 쓰라고 했는데 작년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 프린트가 작년에도 나갔거든요. 그래서 다 했던 거기 때문에 올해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봐줘야 되겠죠. 그래서 단락 용량을 경감시킨다. 그럼 단락 용량식이 피에스 아니겠습니까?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백에다가 기준량 피엔이 될 것이고, 얘가 루트 삼 브이 공칭전압 아이에스 단락 전류가 되겠죠. 그리고 퍼센트 임피던스는 또 써요. 글자 좀 날렸어도 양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식을 쓴 다음에 식이랑 단어랑 좀 매칭을 시키십시오. 그냥 앞글자만 외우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제발. 우리 공학이잖아요. 전기공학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요거 사법고시 아닙니다. 행정고시도 아니고 공무원 시험도 아닙니다. 예, 암기를 해야죠. 이해를 해야죠. 이해를 하면 암기가 됩니다. 그래서 고임피던스 기기를 채택한다. 고임피던스 기기를 채택하면 임피던스가 커지니까 퍼센트 임피던스가 커지는 거 맞습니까? 퍼센트 임피던스가 커지니까 단락용량이 어떻게 된다? 경감, 줄어드는 거잖아요. 식 모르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예. 그래서 제가 일부러 암기, 암기를 줄이라는 겁니다. 식 여러분 다 알고 있어요. 이거를 써자는 겁니다. 그리고 모선 계통을 분리 운용한다. 우리가 모선 계통을 연계한다는 것이 이렇게 모선이 있으면 여러 개가 연결돼요. 그러니까 얘 임피던스들이잖아요. 병렬이잖아요. 병렬로 하게 되면, 병렬로 하게 되면 우리가 회로 시간 이렇게 하잖아요. 병렬 저항 두 개가 있습니다. 얘가 이 옴, 얘가 이 옴. 그러면 얘는 합성저항이 얼마? 일이잖아요. 근데 얘가 네 개 있습니다. 이 옴짜리가. 그러면 얘는 얼마 나온다? 사로 나눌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 된다? 영 점 오가 되겠죠. 병렬로. 그래서 계통을 연계하면 연계할수록 임피던스가 줄겠죠. 계통을 연계하면 연계할수록 임피던스 줄어요. 임피던스 줄니까 퍼센트 임피던스 줄어요. 퍼센트 임피던스 줄니까 단락용량 증대돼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연계를 시키지 말고 하자? 분리하자고요. 그래서 여기서 분리해서 니 두 개 쓰고 내 두 개 쓰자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임피던스 조금 덜 적어질 거니까 이렇게 하자는 게 모선 계통을 분리 운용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병렬 회선수를 줄이자는 거죠. 자, 한류 리액터. 한류 리액터가 뭐 하는 겁니까? 단락 전류를 제거 또는 감소시킨다 했습니다. 단락 전류를 제거시킨다. 얘 줄이는 거잖아요. 여기 보시죠. 예, 맞죠? 단락 전류를 제거 또는 감소시킨다는 거니까 단락 용량 감소하는 거잖아요. 맞죠? 한류 리액터가 뭐 하는데요? 단락 전류 제거 또는 감소시킨다 했습니다. 그리고 계통 전압의 격상. 얘는 솔직히 그냥 아리송하다라고 좀 적어주시고 그냥 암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이거 보면서 얘를 하게 되면 또 단락용량 증대되는 거 아닙니까? 좀 따질 게 많아서 지금 그냥 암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류 연계. 여러분들 직류에는 리액턴스가 있다 없다? 없잖아요. 그러면 임피던스는 저항 더하기 리액턴스인데요.
직류는 리액턴스가 없어요. 그러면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진처럼 맞죠? 그러면 임피던스가 주는 거니까 주니까 잠시만 맞죠? 잠시만 제가 잘 헷갈렸어요. 잠시만요. 임피던스가 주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아니라 직류 연계. 예, 죄송합니다. 까먹었어요. 갑자기 흥분해서. 그냥 외워주시죠. 직류 연계. 얘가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래서 직류 연계는 그냥 암기해 주십시오. 제가 요거 두 개 지금 좀 그래요. 컨디션이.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고장전류 제한기 사용 뭐 이렇게 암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는 제가 갑자기 까먹어서, 예, 제가 좀 많은 걸 얘기하다 보니까 까먹어서 그래요. 그래서 위에 거 세 개 위주로 봐주시고요. 좀 나중에 생각나겠죠. 근데 지금 강의 안에 끝내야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차피 올해는 좀 물 건너 갈 것 같지만 그래도 설명했으니까. 자, 그리고 문제 이 번. 문제 이 번. 예, 그래서 얘가 하시면 되겠고요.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문제 삼 번. 예, 태양광 발전 장단점. 태양광 제가 봤을 때는 정부에서 신재생 사업을, 예, 그거 하다 보니까 낸 것 같은데, 예, 조금 뭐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태양광 같은 경우는 태양광 시험에 냈으면 좋겠지, 전기사에 안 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그 이유가 있대요, 다. 그래서 그냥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풍력 발전. 예, 그래서 이런 것들 발전공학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발전공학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단순 암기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뭐 제가 설명을 깊게 하는 게 있고 설명을 조금 짤막하게 하는 게 있죠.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어보시면 왜 그런지 이해하실 겁니다.
에듀윌.